첫 뉴스로 양코 디자인입니다. 매년 다양한 브랜드에서 수많은 전자장치와 액세서리를 출시하면서 전자산업은 환경오염의 주범 중 하나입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이런 책임의식을 인식하고 환경에 우호적인지 아닌지 검증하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삼성은 기기에서 액세서리에 이르기까지 친환경 제품을 만들기 위해 노력해온 브랜드 중 하나입니다. 삼성은 한국의 액세서리 제조업체 /B/와 협력하여 에코프렌즈 컬렉션을 만들었습니다. 삼성 모바일 액세서리 파트너십 프로그램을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액세서리 라인은 시중에 다른 액세서리를 만드는 일반적인 플라스틱 소재보다 환경 친화적입니다. 이 품목은 갤럭시 S23 라인, 갤럭시 Z 플립4, 갤럭시 버즈2 프로 및 갤럭시 와치 5와 같은 새로운 삼성 장치를 보호하기 위한 것입니다. 컬렉션에는 휴대폰 커버, 시계 스트랩 및 이어버드 케이스가 포함됩니다. 이 액세서리가 다른 액세서리보다 더 친환경적인 이유는 40%가 PCM, post consumer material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재료에는 재활용 플라스틱과 비건 가죽이 포함됩니다. 사용자가 더 재미있게 즐길 수 있도록 스타워즈, 심슨 가족, 헬로키티, 포켓몬, 스폰지밥과 같은 팬이 좋아하는 인기 캐릭터와 장면을 디자인에 포함합니다. 이 프로젝트는 실제로 다양한 글로벌 오피스의 20대 직원들로 구성된 삼성전자 미래세대 연구소에서 기획한 것입니다. 서울에 계시다면 여의도에 있는 에코프렌즈 액세서리 라인 팝업 스토어에 들러보세요. 순차적으로 이 액세서리들은 삼성 글로벌 매장에서 구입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삼성은 또한 일부 재활용 재료를 사용하여 스마트폰 및 기타 기기를 보다 친환경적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 기사입니다. 런던에 기반을 둔 건축 디자인 스튜디오 판 프로젝트는 project Mum에 따라 어부들을 위해 버려진 물건과 해양 플라스틱으로 테이블과 낚시 도구와 같은 가구를 개발하는 데 주목하고 있습니다. 일본 스타트업 리메어 및 일본 미해안 지역 커뮤니티와 긴밀히 협력하여 그물, 부표, 로프와 같은 버려진 낚시 도구를 업사이클링하여 재사용 가능한 제품으로 만들어냅니다. 그들은 이러한 재료를 기계로 잘게 분쇄했으며 이러한 소재들을 재가공해 현지 제조업체와 협업했습니다. 그 결과 어부들이 점심이나 간식을 먹을 수 있는 식탁이 되거나 소지품이나 잡은 물고기를 올려놓는 가구 플랫폼이 되었습니다. 디자인팀은 어부들이 바다에서 식량과 천연 자원을 수확하여 생계를 유지하고 있으며 시간이 지남에 따라 낚시 도구가 해양 환경에 의해 손상되고 마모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 결과 상당량의 버려지는 부표, 그물, 로프가 산업의 부산물로 발생합니다. 어부들의 오랜 사용 후 버리는 습관으로 쉽게 버려집니다.
플라스틱과 버려진 물건들이 바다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한 프로젝트와 위메오는 그들의 식탁을 위해 흔들리지 않는 파도의 흐름을 모방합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테이블 표면은 언뜻 말린 김과 비슷하지만 형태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고요한 시간의 잔잔한 물살을 연상시킵니다. 재료의 어두운 색상은 어부의 장비가 짧은 사용기간 후에 대부분 폐기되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디자인팀은 이러한 해양 플라스틱 버려진 물건을 두 번째 삶을 위해 다시 변형하기를 원하며 용도가 변경된 플라스틱으로 미래에 나올 낚시 도구를 만드는 일회성 시리즈가 아닌 장기적인 계획을 찾고 있습니다. 일본은 넓은 바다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바다에서 생계를 유지합니다. 이 팀은 project Mum을 통해 디자인팀은 어업 관련 문제에 대한 인식을 높이는 동시에 해양 플라스틱을 바다의 선물인 천연 소재로 인식하는 사람들의 인식을 전환하고자 합니다. 다음 기사로 디자인 붐입니다. 발레나는 퇴비화 및 생분해 열가소성 재료로 생산 가능한 폴리머 바이오실을 개발했습니다. 이 재료로 만든 퇴비화 가능한 샌들은 수명이 다하면 완전히 분해되어 땅으로 돌아가 땅을 비옥하게 하는 거름으로 변합니다. 2022년 첫 limited 상품이 완판된 어스톤 샌들은 천연 시나몬 컬러와 향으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유연하며 매일 사용하기에 편안합니다. 샌들 머리 부분에 열린 구멍 디자인은 공기 흐름을 가지며 신발 아래 속이 빈 튜브는 착용자가 돌아다닐 때 거칠고 울퉁불퉁한 도로를 견뎌냅니다. 이탈리아에서 디자인 및 제조된 바이오실 슬라이더스는 브랜드가 폐기되고 재활용된 의류 및 액세서리에서 재료를 부분적으로 공급받아 패션 산업의 섬유 폐기물을 재활용합니다. 사용 후 퇴비화 가능한 샌들은 신발을 완전히 분해할 발레나의 산업 퇴비 시설 중 하나로 배송될 수 있습니다. 발레나 설립자이자 CEO인 데이비드 루바치는 패션 산업 내에서 퇴비화 가능한 솔루션을 구체화하기 위해 발레나를 설립한 후 바이오실 슬라이더스와 같은 완전히 퇴비화 가능하고 생분해 가능한 소비재 제품을 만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미래 비전에 대해 그는 우리는 바이오 소재 솔루션 분야의 선도적인 소재 과학 회사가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TP에 대한 지속 가능한 솔루션 개발로 시작했으며 미래에는 플라스틱에 대한 생분해성 바이오 기반 솔루션을 보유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비베러 TV의 구독과 좋아요는 비베러의 친환경 발걸음에 힘이 됩니다. 이상으로 알고리즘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